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작하시면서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셨나요? 예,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떤 분들은 예배당 오시면 그냥 오직 그냥 앞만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저 사람이 내 옆에 앉았었나? 예. 우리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면서 동시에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502주년 기념주일입니다. 1517년 10월의 마지막 날 밤, 카톨릭 사제였던 마틴 루터가 구텐베르크 성당 문 앞에 95개 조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종교의 개혁이 시작됐습니다. 개혁을 할 수밖에 없는 시대적인 요청이 있었지요. 로마 카톨릭이 말씀을 왜곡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신들 뱃속 채우는 데만 급급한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 마틴 루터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제가 예배를 시작하며 들었던 그 5가지를 가지고 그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외쳤던 그 음성을 시작으로 벌써 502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가며 오늘날 우리들은 그 종교개혁의 전통을 이어받은 개혁교회로서 오늘 우리는 살아갑니다. 1517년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후에 그 종교개혁으로 생겨난 교회를 개혁교회라고 부릅니다. Reformed Church. 유럽 지역에서는 개신교를 개혁교회라고 부르고 또한 영국이나 미국 쪽에서는 그 교회를 장로교회라고 부릅니다. 우리 교단이 장로교단이라서 장로교회가 아니라 그때 당시부터 로마 카톨릭에서 개혁을 이룬 그 교회를 주를 이루었던 교회가 장로교회였습니다. 오늘날 2019년 제502주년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는데 사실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매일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특별히 교회의 개혁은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교회는 개혁된 교회이고 오늘도 개혁하는 교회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천주교가 있고 개혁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천주교회가, 카톨릭이 더 개혁의 걸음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개신교회가, 개혁교회가 개혁을 거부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2019년 오늘의 한국교회를 보면, 한국교회의 개신교회를 보면 개혁이 아니라 퇴보와 변질의 그런 시간을 걷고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마음이 더 무겁습니다. 종교개혁 500주년을 재작년에 보내면서 온 한국교회가, 온 성도가 교회들마다 특별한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면서 개혁의 정신을 이어가자라고 말을 했는데, 과연 그로부터 2년이 지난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한국교회의 모습은 어떠십니까? 개혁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변질되고 퇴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초대교회로부터 시작된 기독교는 오랜 종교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 인간의 역사에서 겪은 수많은 일이 종교화되는 과정에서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일조차도 종교적인 영성과 상징으로 자리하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형성해 왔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이 시작이 되면서 인간의 합리적인 이성이 오히려 신학보다 우위를 점하게 되면서 종교개혁의 바탕에 서 있는 개신교는 지난 1500년 동안 형성해왔던 좋은 종교적인 전통들도 비합리적인 것으로 간주해 버린 것은 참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을 했지만 카톨릭이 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2000년 동안 종교개혁이 있기 전에 1500년 동안 형성돼 왔던 그 종교의 전통 가운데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종교의 예배의 형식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 가운데 푹 젖어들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 이 개혁이라고 하는 이름에 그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다 없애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참 안타깝습니다. 카톨릭이나 정교회는 초대교회로부터 1500년 이상 형성된 종교적인 예식을 간직해 왔는데, 개신교회는, 개혁교회는 개혁이라고 하는 그 이름하에 종교적인 소중한 전통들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전통적인 종교 예식이 주는 영적인 깊은 울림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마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예배의 모든 것인 양 착각하고 살아가는 개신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지요. 우리와 조금 다른 예배의 형식만 취해도, 그런데 그것은 1500년, 2000년 전부터 그렇게 형성되어 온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형성되어 온 예배의 형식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조금 다르면 이상한 것처럼 쳐다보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좋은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참 많이 안타깝습니다. 이것은 마치 목욕물을 버리다가 한 명의 아이를 깨끗하게 씻기고 그 더러워진 목욕물을 버리다가 마치 그 아이도 함께 버린 것과 똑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분명히 교회는 개혁되어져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통이 다 무시되어서는 안 됩니다. 로마 카톨릭이 부패하고 타락은 했지만 그러나 그 안에 좋은 전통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개혁교회가 잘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 모습이 송두리째 사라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의 예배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로 깊이 들어가는 그 울림이 있는가? 어느 순간 예배가 가벼워졌고 말씀도 신학적인 고민이나 신앙적인 깊이가 없는 그저 감성만 자극하는 설교가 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인간이 즐기는 쇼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멘을 강요하는 설교가 주를 이루고 있고, 교인들은 또한 습관적으로 아무런 생각 없이 고민 없이 그냥 말도 안 되는 말에 아멘하고 할렐루야를 외치는 오늘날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500여 년 전에 종교개혁을 이루었던 것은, 시작했던 것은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좋은 전통마저도 버려진 것이 이내 아쉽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들은요, 개신교인들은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전체적으로 한국 교회의 성도들의 숫자가 줄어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개신교회의 숫자들이 줄어갑니다. 그런데 카톨릭 숫자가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답니다. 10여 년 전부터 신앙의 경건성을 회복하고자 하는 이들이 전통적인 예식을 따라 예배를 드리는 카톨릭 교인이 되는 것, 그것이 일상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개신교회가, 개혁교회가 오늘날 우리들이 알고 있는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교, 이 개신교회가 너무나 가볍고 깊이가 없다라는 이유입니다. 예배가 예배다워야 되는데 그 예배가 깊이가 없이 개혁이라는 이름하에 너무나 가벼워진 것은 아닌가. 그래서 예배를 옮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일부 대형 교회의 옳지 않은 행동들, 교회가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야 되는데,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연일 뉴스에 대형 교회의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러한 모습과 또한 일부 보수교회 목사들의 일탈의 그 행위로 교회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 버린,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개혁교회의 환멸을 느끼고 오히려 개혁교회를 떠나 성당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에 근거한 개혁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예배를 대하는 자세가 곧 신앙의 척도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면 당연히 예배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예배를 구성하고 있는 많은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소들을 통하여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심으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변하게 하십니다. 어떤 예배에서는 성가대의 찬양으로, 어떤 예배에서는 대표 기도로, 어떤 예배에서는 말씀으로, 어떤 예배에서는 찬양으로, 어떤 예배에서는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앉고 서고 옆 사람과 교제하고 인사하고 모든 과정들이 다 예배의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어떤 것은 중요하고 어떤 것은 중요하지 않은 그런 것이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공적으로 예배를 드릴 때 예배 인도자의 선언으로 예배가 시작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기까지 모든 그 안에 들어있는 순서는 어느 하나도 빠질 수 없는, 우리가 소홀히 여길 수 없는 예배의 소중한 요소들입니다.
예배의 모든 요소는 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 순서마다 소중하게 여겨지는 가운데 은혜가 충만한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귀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지요. 하늘의 뜻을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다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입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고 교회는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주일마다 모여서 드리는 이 예배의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과 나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그 신앙의 회복을 통하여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시키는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회복은 신앙의 회복, 종교개혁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지요. 물론 저는 이 예배를 교회 안에서 드리는 예배로만 국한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삶에서도 삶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지만 모든 예배의 중심은 교회에서 드리는 주일 예배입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의 조상들은 주일 오전 예배를 주일 대예배라고까지도 불렀습니다. 그 예배가 가장 중요한 예배가 아니라 그 예배 가운데 우리 흩어졌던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신앙이 회복되어져서 다시금 세상에 나아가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에, 그래서 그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저의 일주일은 주일 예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으면서 다른 예배를 잘 드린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어불성설입니다. 지금 이 시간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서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여 있지만 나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이 회복되어지면 내가 달라지고 우리 교회가 달라지고 세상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공동체의 회복이야말로 종교개혁을 완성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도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존재의 가장 중심부에 있어야 합니다. 예배하는 일은 곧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기도는 뻔뻔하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뻔뻔하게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도가 막무가내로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 떼쓰는 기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의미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껏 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참으로 잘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모든 일이 뒤틀려지고 있습니다. 모든 일이 뒤죽박죽 되어가고 있어요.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기도한다고 했는데 말로만 했지 기도도 안 했어요. 예배자의 삶을 산다고 했는데 예배도 안 드렸습니다. 그냥 내 생각, 내 맘, 내 고집대로 살아왔더라고요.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멀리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왔구나. 되돌아가기가 어렵구나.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면 도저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나를 돌아보니 하나님 앞에 돌아갈 면목이 안 서는 겁니다. 체면이 안 서는 거예요. 혹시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야, 너 잘 나갈 때에는 나한테 기도도 안 하고 예배도 등한시하더니 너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이제 와서 기도하냐? 이제 와서 예배하냐? 혹여나 그렇게 책망하실까 봐 하나님 앞에 못 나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못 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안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곧 알게 됐습니다. 양심이니 뭐니 따지지 말고 지금 당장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이라는 것을요. 어떤 분이 교회에 나오지 않으시길래 전화를 드려서 왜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까? 무슨 일 있습니까? 여쭤봤더니 한 번, 두 번, 한 주, 두 주, 한 달, 두 달 예배를 빼먹다 보니 더 이상 면목이 없어서 교회를 못 가겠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것은 면목이 없어야 됩니다. 면목이 없어도 됩니다. 면목이 없어야 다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간들 거기서 내 체면 차린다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가 회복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는 뻔뻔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도 잘못 살아왔지만 이 길을 계속 걸어가면 우리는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얼굴 볼 면목이 없지만 차마 고개도 못 들겠지만 그래서 세리처럼 하나님 앞에 감히 두 손 들고 고개 들고 기도는 못할지언정 내가 살 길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기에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와서 저 뒤에서 그저 고개 숙이고 하나님, 염치 없지만 주님께 왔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금 회복시키십니다. 우리 삶에서 너무 늦은 것은 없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음을 느낀 그 순간이 바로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관하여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고 성령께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에 바로 서 있고 예배를 잘 드리고 날마다 기도 생활 할 때에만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에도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할 때에도 말씀에서 떠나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성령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6절로 27절의 말씀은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약하여서 기도하지 못할 때에도 탄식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 계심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히브리서 7장 25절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의 말씀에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지금 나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고 있고 기도를 떠나 살고 있고 예배를 떠나 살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더 멀어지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하나님께 나를 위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보다도 우리를 위하여 더 열심히 기도하시는 예수님, 말로 다 할 수 없어서 탄식하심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기도로 우리는 주님을 떠나 살아가는 순간에도, 기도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이유입니다. 나는 기도하지 않았지만 그때도 예수님은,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때 여러분의 과거의 행적을 돌아보시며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과감하게 뻔뻔하게 하나님께 돌아가십시오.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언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럴 만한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뻔뻔하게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미안하다고, 내가 하나님 얼굴 볼 면목이 없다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습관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가 진짜 늦은 거야. 너는 기회가 없어. 너는 가망이 없어. 라고 하면서 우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그 마음을 꺾어 놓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늦었다고 생각될 때 그때가 우리에게는 가장 빠를 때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 나를 받아주실까? 돌아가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 그때 우리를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기다렸노라. 주님은 우리를 맞이해 주십니다. 종교개혁, 참 거창한 말입니다. 무엇인가 개혁을 이룬다는 것 참 위대하고 대단한 말처럼 들려집니다. 또 실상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개혁은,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개혁되면 종교개혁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종교개혁이 되었어도 내가 변하지 않으면 천지가 개벽한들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목사로부터 교인들로부터 칭송받는 신앙생활을 한들 내 삶에 변화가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변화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길 원하고 어떻게 변화되길 원합니까? 그 일은 혼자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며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 있을 때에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무엇이 남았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결단만이 남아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먼저 달라고 해서 먼 길 떠나서 자기 맘대로 살아갔던 그 탕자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저 비참한 지경에 놓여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는 늘 생각했을 것입니다. 잘 나갈 때는 아버지를 생각 안 했겠지만 친구도 떠나가고 돈도 떨어지고 비참한 상황에 놓여지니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아버지였을 것입니다. 늘 생각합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도 풍성하고 심지어 우리 아버지 집에는 노예들도 하인들도 등 따시고 배부르게 그렇게 먹고 입고 살아가는데 나는 지금 이게 뭔가. 그러면서도 드는 생각이 내가 어떻게 아버지를 볼 수 있는가. 차마 아버지 앞에 돌아갈 면목이 없어서 아마 그는 고민 고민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아들이 집을 나서는 순간부터 그 아들이 걸어간 그 방향을 향하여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아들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 아버지 아닙니까? 오늘 돌아올까? 내일은 돌아올까? 드디어 아들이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듣기가 부끄러우니 차라리 내가 그 집에 하인으로라도 품꾼으로라도 써달라고 하자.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니 이게 웬일입니까? 아버지가 저 먼 발치에서 맨발로 뛰어나와 그 아들을 얼싸안고 아들아, 잘 왔다. 잘 돌아왔다. 그를 다시 온전히 아들의 지위로, 자녀의 지위로 회복시켜 주시지 않았습니까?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듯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염치 없지만 면목 없지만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의 삶의 변화는 시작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는데요. 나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간 적이 없는데요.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몸은 지금 이 자리에 있어도 예배 자리에 있어도 마음이 다른 곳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내 삶의 변화가 눈꽃만큼도 없으면 그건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입니다. 그저 말씀을 글로만 읽었지 내 삶의 변화가 없으면 그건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창한 변화를 이루어가는 그 첫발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예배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누군가가 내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나를 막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방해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예배의 소중함을 너무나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예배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나를 만나러 오신 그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들여서, 내 몸을 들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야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시키는 거룩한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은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되어서 더는 예배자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현실로부터 일어난 것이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우리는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은혜를 삶으로 가지고 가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늘 기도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예배하는 참된 예배를 드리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